자, 안녕하세요. 안세진이 에, 저작권, 에, 상표권 있습니다. 에, 이거 어때요? 문 선생님 그림.
어, 아주 좋아요.
어, 이게 남자, 여자 에, 껴안는 거야.
예. 이거 여자. 예.
근데 이제 하여튼 뭐 어, 우리 형님 아버님들이 토요일 일요일 날 좀 와서 특강 좀 하시고요. 어, 오, 요번 시간에는 정말 에, 일 미터 공간 안에서 남자는 에, 가운데 있고 여성만 보내는 거 일전에 한번 올리기도 했는데 요번에는 총 정리를 할게요. 저도 외우질 못하니까 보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는 역시 붙어서 추는 게 아니에요. 이제 에, 어느 정도 어, 무도장에 가가지고 어, 우리 문 선생님도 이제 좀 한 시간 놀았고 어, 나도 또 딴 여자가 잡고 서로 몸이 좀 풀린 상태에서 부킹이 됐어요. 서로 몸이 풀린 상태에서 이제 또 부르스가 부킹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 그렇지만 에, 매번 부킹할 때마다 남성분들 이렇게 미는, 미는 분들이 있어. 매번. 내 옆에서 많이 봐요. 무도장에서. 어, 보는 게 뭐 할 일이 없으니까. 에, 근데 에, 그건 지양해 주시고. 자, 스타트해서 이제 갔어요. 에, 가다가 어, 여기 사람 놀고 있어. 여기도 사람이 있고 여기도 사람이 있고 여기도 사람이 있고. 어, 무도장에서 부딪힌 적 있어요?
어, 많죠.
어, 많대잖아.
예.
예. 쌈 싸만 것도 보셨어요? 혹시? 어, 싸만한 것도 보셨대.
봤습니다.
부딪혀가지고, 그죠?
예.
예. 그래서 가능하면 넓은 데서 하지 마시라는 얘기야. 넓은 데서 그거나 에, 많이 싸만다고. 어. 자, 그래서 어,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피라미드. 우리 여성이 이 피라미드를 가는 거야. 이렇게 피라미드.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번에는 역삼각형. 이렇게. 예, 그 이제 옆에서 보, 발을 보시면 에, 요 우리 형님 아버님들이 피라미드인지 역삼각형인지 구분이 안 가는 분은 이제 치매나 에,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에, 그림 그리잖아. 치매 가면 그림 그리는 걸 연습하는데 노인네 형님 아버님들이, 아니 아버님 없겠다. 형님들이 그림 그리는 거 많이 연습한다더라고. 치매기가. 그래서 빨리 역삼각형 피라미드가 구분이 안 되신 분은 빨리 치매 검사를 받으시고요. 마름모꼴. 마름모꼴은 미는 거야. 우리 삼각형을 잘하는 여성분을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이것도 여기서 정면에서 잘 되잖아. 정면에서 잘 되면 이번에는 이쪽으로 보내는 거야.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그죠? 그 다시 이번에는 이쪽 사선으로. 이렇게. 이쪽 사선으로. 이렇게. 예, 제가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요거를 해보고, 해볼게요. 그래서 다섯 가지 모양이 있어요. 하나 빼먹었구나. 자, 형님 다섯 가지예요. 저 정면에서 보시면 처음에는 피라미드. 이렇게 우리 여성분이 피라미드. 두 번째는 역삼각형. 역삼각형. 세 번째는 마름모꼴 이렇게 M자라고 제가 영어를 좀 잘해서 그러는데 저는 이제 M자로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사선, 사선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사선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동서남북. 자, 우리 여성부를 이렇게 동서남북. 동서남북은 아시죠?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왔잖아. 지금 동서남북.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시고요. 부르스 세 시간만 배우시면 안세진이 웬만한 거 재미난 거 배울 수 있습니다. 수영자서 역삼각형, 피라미드, 피라미드, 마름모.
Oh, my heart won't believe that you love me.
자, 이제 동서남북 갑니다.
I shiver in myself that it's you. I can get over any see your ways, my love, but I can get myself over you.
자, 이제 일자, 일자,
Don't forget to remember me, and unless you
사선, 사선,
I still remember you. I love you.
사선,
In my eyes, the memory to tell the struggle.
한번 쉬고 다시 한번
Don't forget to remember me, my love.
피라미드, 역삼각형. 자, 여기서 손 한 번 더 주세요. 한번 주는 거야. 안 주면 자, 마름모꼴 갑니다. 동서남북 갈게요. 자, 동, 동, 한 번 더.
나무 이쪽으로 이렇게. 자, 서쪽 갑시다. 달마가 서쪽으로 간 까닭은 나도 몰라. 남자는 제자리에서.
On my way lies a purple black oil.
자, 이번에는 원위치, 원위치래.
I try to forget you somehow.
구십 도씩 꺾어주는 거야. 구십 도씩. 자, 이제 사선 갑니다.
You're the real of my soul, so many parts of my heart.
사선.
Let me try to go on living right now. Don't forget to remember me, and the last I used to be. I still remember you.
자, 여기서 피라미드, 피라미드,
I love you. In my heart lies the memory to tell the start the war.
역삼각형, 역삼각형. 마루 먹고
Don't forget to remember me, my love.
영어로 M자. 여기까지. 네. 그래서 어, 우리 형님 아버님들, 예, 아무래도 저도 나이 먹으니까 요즘 버스 카드 찍을 때 맨날 두 번 돈을 타지 못 찍어. 내릴 때 하차 찍어야 되는데 자꾸 딴 생각해가지고 아씨, <laughs> 그 뭐 한 이천 원, 만 천이백 원밖에 안 하는데 되게 아깝더라고. 그거 그, 그 검은 또 그 껌값밖에 안 되는데 어씨, 그냥 어쩔 때는 버스 출발할 때 찍어가지고 기사한테 뒤지 혼날 뻔했어. <laughs> 씨, 아이 저, 저 그래서 형님 아버님들, 에, 저도 전화기 또 되잖아. 너무 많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자 보세요. 삼각형은 이렇게 피라미드 내려오게 하는 거야. 이렇게 보시면 알죠? 이거 피라미드라고. 피라미드. 그리고 역삼각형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역삼각형. 자, 마, 말을 먹고 미음자는 영어로 M자 요렇게 요렇게 여성을 요런 식으로 보내는 거야. 우리 형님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머리가 M자잖아. 그죠?
네네.
M자죠.
네.
요렇게 보낸단 말이야. M자로. 어. 아이씨. <laughs> 옛날부터 우리 노인들이 머리가 이마가 좁아가지고 큰일 나게 틀렸다 하더니 춤 선생하고 있나.
<laughs> 자, 어쨌거나 M자로 보내는 거야. 이렇게 M자로. 형님, 아버님, 이 정도면 알겠죠? 자, 요번에는 동서남북으로 보내는 거야.
선생님, 근데요, 이 동서남북 참 좋네요.
아, 좋다, 여기.
네, 너무 좋아요.
아,
사장님들 시간 나시면 요거 하나만 해놓으면은 아, 좁은 데서 진짜 기가 막히게 여자를 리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것 같아요.
아, 아.
한번 와보세요.
박수. 야, 이거 짜고 치는 것 같다.
와!
<laughs> 이거 짜고 치는 거, 아, 진짜 아닌데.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이 멘트 나올 줄 몰랐다.
예.
야, 이거 우리 장사 잘 되면 우리 문사님 보너스 드려야 되겠다.
아, 진짜 재밌어요.
<laughs> 손님 오시면 보너스. 어, 동서남북.
예.
어, 이거는, 이거는 여성을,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여성을 구십, 여기 보냈다가 요렇게 보내는 거야.
동서남북 아주 좋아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다가 다시 여성을 여기서 여기로 보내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또 여기서 보내놓고 요번에는 여기서 다시 여기로 보내는 거야. 동서남, 동서. 그러니까 안세진이 부르스는 유튜브 들어가 보지만 대한민국에 없는 부르스야. 나처럼 하나도 없어.
네, 없습니다.
없죠?
진짜 없어요.
없죠? 어, 어. 다 똑같잖아.
네.
다이아몬드, 스핀, 차차차, reverse turn, 그죠?
네.
오픈, 샤세, 뭐 손동작 몇 개 똑같더라고. 내 기술은 없어. 나 모두 배우고 싶어도 내 같은 스타일이 없어서 못 배우겠더라고. 뭐 이제 swivel 좀 치고, 어, 뭐 샤링 치고, 논대 치고 똑같아.
네.
예, 저는 좁은 데서, 그죠?
네.
좁은 데서. 어, 그래서 동서남북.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대각선 보내는 건데, 이제 여기서 쳤단 말이야. 삼각형, 역삼각형, N자, 동서남북. 요번에 좀 여자가 되게 잘해. 필이 받았어. 그때 마지막에. 마지막에 여기서 여자를 이렇게 길게 보내는 거야. 이렇게 길게. 여기서 다시 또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길게. 예, 그래서 이거 필이 받으면 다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 다시 한번 동서남북 배우시라고.
네. 동서남북 이 스텝 여러분들 암만 이거 보고요 연습을 해도요 마지막 어떤 부분이 한 가지가 안 돼요. 그거를 여기 와서 해결하셔서 아주 어, 즐거운 댄스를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는 스텝입니다. 여자인 제 입장으로서 상당히 권해드리고 싶어요. 어디 가도 이런 스텝이 없습니다. 그냥 뭐 진짜 그야말로 뭐 스핑이나 돌고 막 이런 게 재미난 게 아니라 이렇게 숨어있는 보석을 찾으셔서 사장님들이 즐겁게 댄스를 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오늘 제가 이제 보너스 드려야 되겠다, 진짜. 야, 오늘 나중에 댓글 달으세요. 이거 보너스 준다고. <laughs> 예, 장사 되면 드릴게요. 근데 오늘 사실 로또 주기로 했어요. <laughs> 로또 한 장씩 오늘, 예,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